스테인리스 볼의 뛰어난 위생성과 내구성에 관심이 많으시다면 퀸센스 헤킨스 믹싱볼이 최고의 선택이 될 거예요. 이 제품은 두께가 적당하고 튼튼하여 찌그러질 걱정이 없으며 표면이 매끄럽고 광택이 나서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.
Artlist dot i o.
이십사 센티미터의 적당한 크기로 빵 반죽, 샐러드, 과일 세척 등 다양한 용도에 딱 맞으며 가볍고 안정적이어서 사용이 매우 편리해요. 세척 후 물기만 닦으면 반짝반짝 빛나 위생적이고 냄새도 배지 않아 오래도록 만족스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자들은 가성비와 실용성을 모두 갖춘 이 제품이 주방 필수템이 되었다며 강력 추천하고 있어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